안녕하세요. 초코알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유튜브에서 웃음 참기 챌린지라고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해보고 굉장히 힘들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웃음 참기 챌린지란 굉장히 웃긴 영상이나 사진을 보고 웃지 않으면 성공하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웃음을 인공지능이 인식해서 많이 웃으면 실패, 웃지 않으면 성공하는 이런 게임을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엠블록의 미소 감지 기능을 이용해서 웃음 참기 챌린지 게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 같이 만들러 가보실까요? 네, 다들 저번에 안내드렸던 Mblock 사이트로 들어오셔서 Create 누르시면 이렇게 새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판다를 조금 아래쪽으로 옮겨주시고요. 깃발을 클릭했을 때 판다가 웃음 참기 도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렇게 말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형태에서 무슨 말을 몇 초 동안 말하기, 이 블록을 갖고 와 주시고요. 여기에는 안녕하세요. 웃음 참기 챌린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는 웃음 참기에도 단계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래서 판다가 단계별로 웃음을 참아보라고 말을 하게 하겠습니다. 단계별로 웃음을 참아보세요. 그 다음에 시작한다고 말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블록을 복사해서 시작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좀 블록이 작죠? 그럴 때는 오른쪽 하단에 있는 돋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글씨가 좀 커집니다. 좀 키우니까 잘 보이죠? 시작을 하면 뭔가 웃긴 사진이나 영상이 나와야 되는데 어, 저희가 엠블록상에 동영상을 집어넣는 기능은 없기 때문에 웃긴 사진을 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좀 웃긴 사진을 몇 개 다운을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프라이트 추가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웃긴 사진을 좀 다운받아 볼게요. 여기서 어, 김종국 하나만 갖고 오셔도 됩니다. 왜냐면 하나의 스프라이트를 가져온 다음에 그 안에 모양을 추가할 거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김종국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어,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처음 사진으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림이 너무 크니까 조금 줄이는, 어, 그런 게 필요하겠어요. 네, 크기가 좀 백으로 크니까 한 칠십? 이런 식으로 좀 적당하게 사진을 크기를 줄여주세요. 모양을 추가해 놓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양을 먼저 추가를 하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다운받아 놓은 사진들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제가 총 다섯 개의 사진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판다가 시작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 사진이 나와야 되잖아요. 이건 어떻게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방송 기능이 있습니다. 엔트리에서는 신호 보내기가 있잖아요. 여기는 스크래치 기반이기 때문에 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판다가 메시지를 방송해서 사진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웃긴 사진 보이기 이렇게 신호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김종국 사진 스프라이트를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했을 때 웃긴 사진이 보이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작했을 때는, 어, 보이지 않게 숨기기 기능을 해줘야 합니다. 그 숨기기는 형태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 숨기기가 있습니다. 숨겨주신 다음에 제가 모양을 여러 가지 넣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아예 모양을 언제나 이 김종국 사진으로 나올 수 있게 딱 처음에 세팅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까 웃긴 사진 보이기라는 이 신호를 받았을 때 이 이벤트에서 있죠. 이거를 가져와 주신 다음에 이제 보이면 되겠죠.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미소 감지 기능을 이용해야 돼요. 이 미소 감지는 어, 확장해서 이 인식 서비스를 추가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소 점수를 감지, 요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럼 미소 점수를 감지를 이렇게 일 초는 조금 짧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 이 초 정도 하게 하고요. 어, 그러면 이 미소 점수가 과연 몇에서 몇이냐, 그래야 어떤 게 웃는 건지 안 웃는 건지를 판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값 이상부터 웃는 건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미소 점수를 알아보기 위해서 아무 스프라이트나 하나 가져와 볼게요. 동물에서 가장 위에 있는 개미를 하나 갖고 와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개미가 이제 말을 해줘야겠죠. 깃발을 클릭했을 때 미소 점수를 감지하고요. 똑같이 이 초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소 인식 결과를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깃발을 눌러줘야 되지 않도록 제어에서 무한반복 안에 이렇게 블록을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깃발을 클릭해 볼게요. 개미가 뭐라고 말하는지 잘 봐야겠죠. 제가 미소를 짓지 않고 있는데요. 어, 몇이라고 나올까요? 네, 영이 나왔습니다. 그럼 제가 아주 살짝 미소를 지어보겠습니다. 영 점 사일이라는 값이 나왔네요. 그럼 제가 더 미소를 지어보겠습니다. 네, 영 점 구구구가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테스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웃어도 일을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웃었다고 판별할 수 있는 기준값을 영 점 오라고 정하겠습니다. 이제 이 고생해준 개미는, 어, 삭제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사진으로 돌아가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미소 점수가 영 점 오 이상이면 웃음 참는 것에 실패겠죠. 그럼 어떻게 코딩을 하면 될까요? 네, 제어에서 만약 아니면 구조를 가져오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연산에서 요거를 넣어주신 다음에 미소 인식 결과가 영 점 오 이상이라면 웃어버린 거기 때문에 실패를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실패 신호를 보낼 거예요. 이벤트에서 아무 방송학이나 가져오신 다음에 메시지를 실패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라면 성공이겠죠. 여기서 성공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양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요 사진으로만 계속하는 게 아니라 다음 단계 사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형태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넣어줄 거예요. 근데 너무 또 금방 바뀌면 조금 급한 감이 있겠죠. 제어에서 한 이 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음 단계의 사진으로 바뀌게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림을 총 다섯 개를 준비했기 때문에 이거를 다섯 번 반복해야 됩니다. 왜냐면 그림마다 한 번씩 미소 점수를 감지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어에서 열 번 반복하기를 다섯 번 반복하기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 미소 점수를 감지부터 만약 아니면까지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럼 그림마다 미소 점수를 감지하고 웃지 않았으면 성공해서 다음 모양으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제 다섯 개의 모-, 그 그림을 다 통과했다면 마지막에는 최종 성공이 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벤트에서 요 성공이 아니라 최종 성공이라는 어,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자, 판다가 성공, 실패, 최종 성공 신호에 맞게 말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벤트에서 성공, 실패, 최종 성공 신호를 받았을 때를 이렇게 세 개 갖고 와줍니다. 자, 성공했을 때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네, 웃음 참기에 성공하셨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말해볼까요? 뭐, 웃음을 잘 참으셨네요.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웃음 참기에 실패하셨습니다. 다시 도전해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실패했을 경우에는 이제 다른 블록들이 작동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어에서 정지 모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게임 오버가 된 거겠죠. 자, 그렇다면 최종 성공을 바-, 어, 받았을 때에는 이제 웃음 참기에 성공하셨습니다. 뭐 축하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웃음 참기 챌린지 최종 단계를 성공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말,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깃발을 눌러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처음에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실패라고 하는지. 자, 미소를 지어볼게요. 네, 했더니 와, 바로 웃음 참기에 실패했다고 나오네요. 다시 도전해달라고 하죠. 그럼 이번에는 최종 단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다 아는 사진이기 때문에 사실 웃지 않을 수 있어요. 네, 통과했죠. 네, 다음은 아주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네, 또 잘 넘어갔죠? 네, 인형 뽑기 기계인데 이상해 씨가 너무 크죠? 이상해 씨 등 긁어주기 일 회 천 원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악어 지갑인데 어, 우리 전 남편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잘 참았죠? 여러분은 어떤 것을 보고 웅장하다고 생각했는지. 네, 초등학생이 쓴 엄마 뱃살이라는 답변이었어요. 네, 잘 넘어갔더니 네, 최종 단계를 통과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잘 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미소 인식 기능을 이용해서 저희가 웃음 참기 챌린지 게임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 인공지능으로 음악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